안녕하세요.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 동산입니다. 오늘은 공장 및 복합허가 받은 토지로 공장뿐 아니라 상업적으로도 매력적인 곳에 위치한 활용도 높은 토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화성시 팔탄면 덕천리는 동방저수지가 있는 아름다운 경치를 가진 곳으로 둘레길 조성사업으로 인해 많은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서해안 고속도로가 관통하는 곳으로 주변으로 다양한 산업단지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 사업체 운영 시 다양한 산업 연계가 가능한 곳입니다. 도로 107.4평을 포함한 부지 면적 964.7평으로 계획관리지역, 산업관리구역에 위치해 다양한 개발행위가 가능합니다. 토지는 80% 이상 평탄화되어 있으며 회전교차로 바로 앞에 위치해 여러 방면으로 차량 이동이 편리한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10m 폭의 2차선 도로와 길게 접해 있어 40피트 대형 출애라도 무리 없이 진출입 가능하며 2차선 도로 쪽으로 약 140평의 국유지 사용이 가능해 실제 더욱 넓은 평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방저수지 조망권에 위치해 있어 둘레길 조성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 부지 뒤쪽으로 개발 가능한 토지는 본 부지를 통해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용가치가 매우 큰 토지입니다. 공장 및 사무소 복합 허가받은 토지지만 동방저수지 조망과 회전교차로 바로 앞쪽, 그리고 버스 승강장 앞쪽이라는 이점이 있어 공장 외 카페, 식당, 베이커리 등 다양한 상업적 이용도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토지입니다. 또한 부지 서측으로 화성순환도로가 2029년 개설되며 주변 IC와 함께 개통 예정으로 앞으로 더욱 많은 차량과 인구가 유입될 전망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250만원으로 24억 1천만원으로 전체 토지 매매 가능하며 현장 답사를 통해 본 토지의 가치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 동산중개 빈스부 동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